Rebecca Brown 전쟁을 위해 준비하라 7편 지금 시작합니다. 10시 넘어서 집에 들어온 레베카는 램프 등을 켜고 스테레오 스피커를 켜려고 하는 순간 마음속에 성령님께서 안 돼! 라고 명령하셨습니다. 레베카는 멈춰 안 돼요? 무슨 말씀이세요, 주님? 이라고 물었습니다. 즉시 스피커를 키지 마라 라고 대답하셨고 그 뒤로 침묵하셨습니다. 이번엔 또 뭐야? 포기란 모르나? 언제까지 이래야 하는 걸까? 레베카는 불 하나를 더 켜고 조심스럽게 스테레오를 뺐습니다. 앰프 뒤 선들을 보니 다이너마이트 반쪽같이 생긴 작은 폭탄이 스피커에 묶여 있었습니다. 만약 레베카가 스테레오를 켰다면 그녀는 역사의 한 부분이 되었을 것입니다. 플러그를 벽에서 당겨서 빼고 선의 연결을 끊었습니다. 일레인이 잘 가르쳐준 덕이에요. 일레인은 사탄 숭배를 할 때 이런 폭탄들을 만들곤 했습니다. 일레인이 레베카에게 폭탄 분리법을 알려줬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. 안도의 한숨과 함께 레베카는 나중에 안전하게 처리하기 위해 박스 안에 그 폭탄을 조심히 넣었습니다. 찬양을 틀고 저녁을 챙겨 먹으러 부엌으로 갔습니다. 레베카는 피곤에 지쳐 냉장고 안을 보는데 그 순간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. 파블론의 해독제가 뭔지 찾아봐라. 네가 잊어버렸단다. 지금요, 주님? 저 너무 배고파요. 그날 아침 7시부터 거의 쉬지 않고 병원에서 일한 레베카였어요. 지난 몇 주간 휴일이 하나도 없었고 정말 조금만 잘 수 있었습니다. 일레인이 위독하고 또 쉴 새 없는 사탄 숭배자들의 공격들에 감정적으로 육적으로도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. 지금 즉시란 주님의 명령이 떨어졌습니다. 지난 2년 동안 레베카는 주님께 즉시 순종하는 습관을 익혔습니다. 파블론은 수술할 시 모든 병원에서 매일 쓰입니다. 환자 혈관에 정맥주사를 통해 직접 투여되고 몇 초 후면 모든 근육들이 마비됩니다. 더 투여하지 않을 경우 1시간 정도 효능이 지속됩니다. 파블론의 해독제는 피리도스티그민입니다. 레베카가 책을 닫는 순간 주님은 레베카에게 지금 누군가 일레인에게 파블론을 투여하고 있으니 얼른 병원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. 레베카는 키를 들고 문 밖으로 뛰어나갔습니다. 병원에서 2분 거리에 살았습니다.
도착했을 때 산소 부족으로 일레인의 피부는 파랬고 숨을 쉬지 않았습니다. 일레인의 담당 개인 주치의 제리가 도착했을 때 다른 의사들은 일레인이 숨 쉬도록 앰부 주머니를 이용하는 중이었습니다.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야? 제리가 물었고, 나도 몰라. 일레인이 숨을 안 쉬고 피부가 파랬어. 아직도 숨을 안 쉬어. 응, 그건 알겠는데 왜 이런 거야? 이런 적은 처음이야. 일레인에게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은 설명 불가능해. 레베카는 얼마나 말해야 할지 고민하며 제리, 미친 소리 같은 건 알지만 일레인이 갑자기 숨을 못 쉬는 상황들은 파블론을 맞은 환자의 상황과 비슷해 보여. 우리 피리도스티그민을 투여하는 거 어때? 악마가 아니면 파블론이 일레인에게 어떻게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해? 레베카는 마음속으로 외쳤어요. 그래, 맞아. 넌 이 모든 일에 악마가 얼마나 많이 개입되어 있는지 몰라. 라고요. 레베카는 조용히 말했어요. 몰라, 제리. 근데 잃을 게 뭐가 있어? 피리도스티그민 때문에 일레인이 악화될 일은 없어. 만약 호전된다면 많은 의문들이 풀리겠지. 응, 많은 질문들도 있을 거야. 그래서 잃을 게 뭐야? 피리도스티그민을 써보자. 제리는 천천히 주사를 투여했고 몇 초 뒤 일레인은 움직이고 혼자 숨쉬기 시작했습니다.